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어흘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청정 계곡물과 접해 있는 토지 천삼백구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바와 같이요, 어, 겨울철에 촬영했는데도 물이 많죠. 여름, 봄, 가을 되면 굉장히 물이 많습니다. 어, 보신 바와 같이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고요. 이천 도로와 접해 있으며 일 년 사 계절 청정 계곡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는 전원 힐링지가 되겠습니다. 어, 현재 이 계곡 주변으로는요, 어, 레스토랑, 커피숍, 펜션 별장들이 많은데요. 알죠? 전원주택지도 참으로 좋습니다. 어, 주변이 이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아주 호젓하죠. 어, 도로망은 이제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고요. 사 미터, 어, 세멘트 포장 도로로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시내까지는 오 분 거리고요. 성산면 노원마트까지 육 분, 강릉아이씨까지도 칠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건강 백 세 시대죠. 어, 이렇게 청정계곡물 그리고 산속 주변에 있으면서 어, 전원주택지, 힐링지, 또 펜션, 커피숍, 레스토랑 그 어떠한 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물론 여기는요, 전과 대지로 되어 있는데요. 어, 뒤에가 산으로 그리고 소나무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전원 힐링지로는 적합한 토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미 전기시설과 상수도시설이 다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잘 포장이 돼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뭐서 커피숍, 레스토랑, 펜션, 그리고 전원주택지, 별장 등으로 많이 와 있는데요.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 경계선이고요. 대지가 육백육십오 평, 전이 칠백삼십 평에서 총 천삼백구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니까요. 모든 개발행위, 그 어떠한 개발행위에도 잘 어울리는 그러한 지역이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어, 상공에서 바라본, 어, 토지 경계선 표시 그리고, 어, 도로망 주변의 내용입니다. 뭐 토지 모양도 괜찮습니다. 어, 앞에 그 사이 도로 사이에는 철도 용지로 되어 있는데요. 어, 우선, 어, 저걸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것은 뭐 오히려 쓸 수 있는 그런 점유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정도도 되죠.
자, 아, 일 년 사 계절 맑은 청정 계곡물이 흐르는 계획관리지역, 그리고, 어, 대지와 전으로 혼재되어 있는 그런 이천도로 접해 있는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본 결과, 어, 커피숍, 레스토랑, 별장, 전원주택지, 펜션 등으로, 어, 그 어떤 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계획관리지역 뭐 가장 개발행위 허가 잘 나죠. 그 어떤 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죠. 어, 주변에 이미 커피숍, 어, 그리고 레스토랑, 어, 그리고 펜션, 별장, 전원주택지로 이렇게 많이 이 건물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일 년 사 계절 대관령 산속에서 청정 계곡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고 있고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공기도 좋고요. 그래서 전원 힐링지로서 적합한 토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어흘리에 위치한 전체 계획관리지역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는, 어, 청정 계곡물에 접해 있는 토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전체 토지는 천삼백구십오 평이고요. 커피숍, 레스토랑, 그리고 전원주택지, 펜션 등으로 적합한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